사 다시 일 번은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. 뭡니까? 이거 S를 맞죠? 근데 S를이라기보다는 얘는 something을 이라고 합시다. 좀 더 일반화시켜서 something을 한 문자로 표현하기. 이거 우리 앞에서 많이 했잖아. 맞죠?
네.
근데 이런 문제는 또 쉬운 것이 어때요? 그 문자를 정해줬잖아.
네.
지금 사 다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그, 그 문자가 뭐예요? 세타고 그 something이 뭡니까? S잖아. 그러니까 S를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죠. 그럼 저 S는 원의 넓이라네. 그럼 뭐만 구하면 끝입니까? 반지름만 구하면 끝이죠.
반지름. 네.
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영원히 고통받는 원의 성질 뭡니까? 원은 반지름의 길이가 일정. 쌤, 너무 뻔한 거 아니에요? 씨, 뻔한데 왜 틀려요? 이거 몰라가지고 틀려요, 맨날.
그래요?
적극적으로 활용하지 못해서. 자, 요렇게, 요렇게 있고, 일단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 원의 넓이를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. 맞죠? 음, 이렇게 돼 있고, 현재 이건 일이네요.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아름다운 보조선은 뭐냐면, 쌤이 봤을 때 이거예요. 이거. 왜냐면 이거는 지금 이 문제는 원, 원이 두 개 나왔기 때문에 반지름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건데, 이 선은 두 원의 반지름이 모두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까? 맞죠? 그러면은 일단은 이 원의 반지름을 주, 출제자가 R이라고 줬으니까 내가 R이라고 둘게요. 오케이? 그럼 이것도 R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또 어떻게 하면 되냐면, R을 세타로 나타낼 수 있으면 S를 세타로 나타내는 건 일도 아니네요. 동의합니까?
네.
맞죠? 그러면은 끝났어요. 이건 뭐 돼요? 이거 일 마이너스 R 되잖아.
네.
그러니까 지금 우리 중요한 거 다 쓴 거예요. 왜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일정하니까 이거 R이라고 줬는데 내가 이거 R이라고 쓴 거잖아. 맞죠? 이거 일인데 이것도 일이니까 이거 일 마이너스 R이라고 쓴 거거든.
음.
그럼 끝났잖아. 이게 뭔데? 세타잖아. 맞죠?
네.
<clears throat> 그러면은 각 하나에다가 변 두 개 나왔으니 사인 세타는 맞죠? 일 마이너스 R분의 R이라는 관계식을 알 수 있죠. 그럼 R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되죠. 오케이? 그러면은 이런 것도 못하는 애들 되게 많은데, 음, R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라 생각하면 어렵지 않습니다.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. 그럼 사인 세타 빼기 R 사인 세타는 R. 그러면 넘기면 R에다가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는 사인 세타. 오케이? 따라서 R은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. 됐죠?
음,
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S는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되는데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파이 R의 제곱. 맞죠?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의 제곱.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얘를 세타 제곱으로 나눠가지고 영으로 가는 거잖아. 근데 이게 있잖아. 보면은 어, 쌤 손이 너무 많이 가요 싶은데 이게 이것만 구하고 나면 그래서 대부분 답은 쉬워요. 어휴, 어? 얘를 한 문자로 표현하는 게만 구하고 나면은 이 계산은 보기보다 쉽습니다. 어, 아, S를 세타로 구한다고 고생 많았어. 답은 거저줄게 뭐 이런 느낌이야. 오케이? 그럼 실제로 봐도 그렇죠. 사인 세타 제곱 이거 그러면 제곱의 제곱이잖아. 어머나! 사인 세타 제곱이면 영 근처에서는 세타 제곱과 똑같잖아. 그냥 날리고 날리면 이제 할 거 없어.
음,
맞죠? 그럼 이제 영 넣으면 영. 그러니까 분모 현재 뭐 남았어요?
일,
일 남았고 이거 영 되니까 일 더하기 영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이거 일이잖아. 일. 파이.
아,
뭐만 덜렁 남았어요?
파이.
파이만 덜렁 남았죠. 오케이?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